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무기탄 통신의 이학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서울을 대표하는 드라이브 코스 명소 북악스카이웨이의 그 팔각정에서 만난 땅거미와 그 카드게임, 그 카드놀이의 일종이죠. 그 화투, 이 화투패의 그 비광패에 그려진 개구리 이야기를 가지고서 우리의 인생에서의 끊임없는 도전과 식지 않는 열정, 그것에 대한 아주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지난 추석 연휴 때 있었던 일입니다. 그 추석 연휴 때 아는 사람이 늦은 시각인데 드라이브를 가자고 해가지고서 이제 그 차를 얻어 타가지고 드라이브를 갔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추석 때다 보니까 서울 시내에는 조금 어, 차가 없죠. 그래서 시내 주행을 하다가 저 효자동으로 해서 북악스카이웨이까지 올라가가지고 이제 팔각정까지 어, 올라간 것이죠. 근데 팔각정에는 좀 이렇게 사람도 많고 차도 좀 많고 이제 그랬습니다. 그래서 뭐 야경을 좀 이렇게 보다가 뭐 팔각정 야경이라고 해봤자 뭐 별게 있겠습니까? 그 남쪽에 뭐 서울 시내는 뻔한 야경이고, 어 이제 조금 거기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야경이라고 한다면은 그 북악산의 뒤쪽으로 이제 북한산 그 세검정 이제 거기를 바라보는 게 거기서만 볼 수 있는 좀 특별한 야경이겠죠. 하여간에 대충 보고서 이제 가려고 주차장에 내려와서 차에 딱 탔는데 이 안전벨트를 매려고 하는 그 순간 본 겁니다. 웬 아주 작은 거미 한 마리가, 엄청나게 작은 거미 한 마리가 제 다리로 이 종아리에서부터 허벅지까지 막 이렇게 타가지고서 기어 올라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서 야, 이거는 차 밖으로 털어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차문을 열고 다리 한 짝을 딱 뺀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치면은 잘못 치면은 터져가지고 죽을 수가 있으니까 벌레가 입으로 이 바람을 그냥 후후 이렇게 세게 불어가지고서 어, 떨어내려고 한 거죠. 그래서 후후 불어가지고서 대충 이렇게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서 다시 문을 꽝 닫고서 안전벨트를 매려고 하는데 이 거미가 안 떨어지고 다시 이 종아리에서 다다다다다 하고서 허벅지로 기어 올라오는 겁니다. 그래서 야, 요놈 참 독하다 싶어가지고 이제 제대로 떨어내기 위해서 다시 차문을 열고 다리 한 짝을 다시 딱 내놓고 이번엔 제대로 후후 불어가지고서 완전히 떨어뜨릴 만큼 그렇게 후후 세게 분 다음에 진짜로 완전히 이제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다시 차문을 꽝 닫고서 안전벨트를 매려고 하는데, 아니 웬걸 이 거미가 바지에다가 무슨 거미줄을 붙여놨는지 다시 그 거미줄을 타가지고서 기어 올라와서 제 종아리로 기어 올라오는 겁니다. 아, 이 정말 엄청나게 지독한 거미죠. 도대체 왜 그렇게 올라오려고 하는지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하여간에 떨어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죽이진 않겠지만은 같이 갈 수는 없죠. 그래서 이제 진짜 제대로 휴지로 싹 잡아가지고 싼 다음에 멀리 갖다 버리고 나서야 완전히 떨어뜨리고 차에 탈 수가 있었습니다. 그때 제 뇌리를 스친 이야기가 하나 있었으니 그 이야기가 무엇이었느냐? 바로 그 화투, 카드놀이의 일종인 그 화투의 그 비광, 그 비광패에 그려진 개구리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, 그 화투장에 보면은 이제 비패가 있죠. 비. 그 비가 이제 레인입니다. 레인. 이렇게 내리는 비. 아, 그런데 엄밀히 말하자면은 이제 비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어, 다른 그 열두 개월의 그 패들이 다 동식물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그려진 거기 때문에 비패는 사실 그 메인의 어떤 그 동식물은 그 버드나무가 되겠죠. 아, 버드나무가 사실 메인인데 하여간에 이제 또 비가 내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비패라고 또 부르는 것이죠. 근데 그 비패에 광이 있는데 그 비광에 보면은 그 비광이 어떻게 생겼습니까? 패가 버드나무가 이렇게 샥 그려져 있고 그 옆에 우산을 쓴 사람이 있고 그리고 구석에 개구리가 한 마리 있죠. 이 그림이 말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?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일본의 그 중세 때 활동했었던 서예가 오노 미치카제, 오노 도후라고도 하죠. 이제 오노 미치카제의 이야기를 이 비광패에 그려가지고서 담은 것이죠. 이 오노 미치카제가 굉장히 유명한 일본의 거의 뭐 서예의 대가 중에 대가로 이렇게 추앙받는 인물인데, 이 서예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그렇게 대가가 되려면은 그냥 주구장창 계속해서 이 글씨를 쓰는 반복 숙달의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죠. 마치 그 한석봉이 몇 년 동안 그렇게 글씨를 썼다는 것 마냥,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떡을 썰 때 한석봉이 글씨를 쓴 것 마냥 반복 숙달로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이 서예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오노 미치카제가 대가가 되기 전에 그냥 주구장창 이 글씨만 쓰는데 아무래도 약간 조금 어, 답답함을 느끼겠죠. 자기가 원하는 만큼 실력이 향상되는 것 같지도 않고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것 같지도 않고 답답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뭐 담배가 있겠습니까? 뭐가 있겠습니까? 그냥 바람 쐬러 나가는 거죠. 그냥 막 비가 내리는데 우산을 쓰고 바람을 쐬러 나갔는데 그 비가 내려가지고 이 개울가가 막 불어났는데 그 옆에 큰 버드나무가 그냥 가지를 출렁출렁거리면서 한 그루가 있고 그 물가에서 개구리 한 마리가 물에 빠져가지고서 그냥 허우적거리면서 떠내려갈 듯이 막 죽을 듯이 발버둥을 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 개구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물에 안 떠내려가고 살으려고 계속 이 점프를 해가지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버드나무가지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점프해가지고서 이 버드나무가지를 잡으려고 하고 또 점프하고 또 점프하고 하는데 이 가지가 높이 있어가지고 개구리가 그걸 잡지를 못하는 겁니다. 응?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헛발질을, 그 헛점프를 계속하는 거죠. 그러면 그걸 보고서 이 오노 미치카제가, 야, 어리석은 개구리야, 그게 되겠냐? 응? 될 걸 가지고서 노력을 해라. 노력을 해도 안 될 건 안 된다 하면서 자기의 어떤 그 처지를 좀 투영해 가지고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하면서 이렇게, 어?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바람이 확 그냥 몰아치더니 버드나무가 그냥 쿡 흔들리면서 이 가지가 출렁하면서 아래쪽으로 그냥 싹 그냥 한번 훑는데 그때를 놓치지 않고 이 개구리가 점프해가지고서 그 가지를 잡고서 올라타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계속 기어 올라가서 안전한 그 버드나무 그 가지 위쪽까지 피신을 한 거죠. 그 광경을 보고서 오노 미치카제가 정말 부끄러운, 또 엄청난 그런 어떤 감동을 받은 것이죠. 저 하찮은 미물인 개구리조차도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그 식지 않는 열정으로 생존에 대한 집착으로 그렇게 도전해가지고서 마침내 그 버드나무가지가 탁 출렁이는 그 기회를 그냥 잡아가지고서 기어코 올라타고야 마는데, 나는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서 어? 그 서예에 대해서 그렇게 아, 때려치려고 하는, 그만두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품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스스로 반성을 한 것이죠. 그리고 나서 도로 이제 그 공부방으로 돌아가 가지고 다시 이 서예에 정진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침내 일본을 대표하는 그야말로 존경받고 추앙받는 서예의 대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. 이 오노 미치카제와 이 개구리의 이야기, 그것이 바로 그 비광패에 그려진 이야기입니다. 그 이야기가 제 뇌리를 싹 스치는 것이죠. 무엇을 보고서? 그 북악스카이웨이의 그 팔각정에서 만난 그 거미를 보고서 어떻게 해서든지 제 종아리에 붙어가지고서 올라오려고 하는 그 거미를 보고서 그 이야기가 딱 떠오른 겁니다. 그러면서 저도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된 것이죠. 과연 내가 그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에서 만난 거미만큼, 그 비광패에 그려진 오노 미치카제가 보았던 그 개구리만큼 그렇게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혹은 무엇이든지 하여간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식지 않는 열정으로 그렇게 정진하였는가, 그런 반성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원하는 것을 성취하고 싶으시다면, 목표를 달성하고 싶으시다면 그 북악스카이웨이의 팔각정에서 만난 거미처럼, 화투패의 그 비광패에 그려진 개구리처럼 끊임없이 도전하고 식지 않는 열정을 가지고 정진합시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무기탄 통신의 이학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